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7월 25일 내부 전쟁 확장팩 사전 콘텐츠 업데이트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해당 시점을 기점으로 배틀넷 계정 간 유료 서버 이전 서비스가 비활성화됩니다. 서버 간 이전 및 단일 배틀넷 계정에 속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계정 간 이전은 기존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전 확장팩 업데이트가 출시되면 배틀넷 계정 간 이전은 불가능해지니 서비스 이용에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배틀넷 계정 간 이전을 위해 아껴둔 이전 토큰이 있다면 사전 확장팩 업데이트 출시 전에 사용해야 합니다. 미호요의 차세대 무료 플레이 액션 RPG인 젠레스 존 제로는 지난주에 출시되었으며 5천만 번 이상 다운로드되는 등 엄청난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콘솔 측면에서는 게임이 PS5 소유자로 제한되어 닌텐도 및 엑스박스 플레이어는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의 공식 유튜브 채널은 최근 젠레스 존 제로 출시를 기념하기 위해 예고편을 업로드했으며 이는 해당 게임이 실제로 플레이스테이션과 독점 계약을 맺었다는 공식 확인으로 끝납니다. 특히 예고편에 따르면 이 액션 RPG는 출시 후 최소 6개월 동안 PS5 콘솔에서만 독점적으로 유지될 예정입니다. 즉, 이 게임은 적어도 내년 1월까지는 플레이스테이션이 아닌 콘솔에는 출시되지 않을 것입니다. 관련 스크린샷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나 미호요의 이전 무료 롤플레잉 게임인 원신과 붕괴, 스타레일이 아직 엑스박스나 스위치에서 출시되지 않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젠레스 존 제로의 독점 기간은 공식 6개월보다 훨씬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젠레스 존 제로는 PS5 외에도 PC, iOS, 안드로이드 플랫폼에서도 이용 가능합니다. 높은 평가를 받은 RPG로서 더 위쳐 3 와일드 헌트는 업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으며 여전히 많은 플레이어들이 중독되어 있습니다. CDPR이 속편 개발에 돌입하면서 팬들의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전투 시스템, 줄거리, 게임 세계 등이 포괄적으로 업그레이드되기를 원합니다. CDPR은 이 점을 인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더 위쳐 4가 자사의 가장 발전된 게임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위쳐 시리즈는 더 위쳐 4 외에도 멀티플레이어 온라인 게임, 리메이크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개발 중입니다. 플로우 게임즈 팟캐스트의 최근 에피소드에서 CDPR 개발자 파월 세스코는 이러한 게임의 개발 주기에 대해 이야기하고 더 위쳐 4가 가장 발전된 게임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은 의심할 여지 없이 더 위쳐 팬들에게 흥미로운 소식이지만 다른 게임이 실망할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더 위쳐 4는 현재 CDPR의 가장 많은 직원을 보유한 프로젝트로 400명 이상의 직원이 개발에 참여하고 있어 이 RPG 명작이 플레이어들의 기대에 부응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또한 CDPR은 사이버펑크 2077을 통해 많은 경험을 쌓아왔으며 따라서 이 RPG 걸작은 플레이어의 기대에 부응할 것 같습니다. CDPR은 이들 게임에 대해 많은 세부 사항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위쳐4는 사이버펑크 2077 속편 프로젝트 오리온보다 먼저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인터넷에는 개발 중인 바이오쇼크 시리즈의 신작 게임 바이오쇼크 4의 2021년 개발 버전을 의미하는 스크린샷이 등장했지만 이번 유출된 스크린샷은 별다른 내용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유출된 스크린샷에는 무기, 게임의 개발 중인 플레이어 인터페이스, 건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 스크린샷은 코드명 박사이드라는 프로젝트의 스크린샷입니다. 바이오쇼크 4와 개발 코드명이 동일해 스크린샷의 신뢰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유출된 정보는 이 스크린샷에 국한되어 더 이상의 내용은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